행복해졌어요. 많이 목소리가 많이 달라졌네요.
네, 억수로 즐겁습니다.
<laughs> 영희씨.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은 마늘 캐겠습니다.
네.
마늘이요, 이백칠십 일 됐습니다.
네.
네, 그런데 마늘을 이게 좀 봐주세요. 마늘 이래 들어놓은 게 있지요.
아, 그건 들어 누워있네요. 옆에 거는.
예, 이, 이 들어두고 여기 물렁물렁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물렁물렁해요.
아, 그렇네요.
힘이, 힘이 없어가 넘어갔거든요.
예. 예.
이래 넘어가면은 빨리 안 캐면은요, 여기가 땅이 딱딱해가지고 여기가요 이래 턱 벌어져 가지고 빨리 안 캐면요 턱 벌어져가 여기 막 흙이 한 볼때기 들어가면 여기 떡 벌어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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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요 이파리가 바깥에서부터 노랗게 들어가는 거, 이거는 캘 때 된 거랍니다.
예.
이거는, 이거는 팔았는데 끝이 팔았는데 속에가 노란 거 그거는 병하는 거랍니다.
예.
그리고요 또 요렇게 딱 서가 있지요. 똑바로 서가 있지요. 요런 거는.
예. 예.
그리고 요 만지면은 딱딱하지요.
예.
수분이 아주 조금 들어있다는 말이거든요.
네네.
그래 그런 것도 캐야 된답니다. 그래가지고 캐가지고 이렇게 잎이 나면요, 하루만 잎이 나면은 여기 있는 수분이 딱딱한 거 있지요.
예. 네.
그럼 요, 요 마늘로 다 가버린답니다. 요 마늘 쪽 그럼 딱딱하게 야물어진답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그 여러분께서도 마늘을 보시고요, 아, 캘 때 됐는갑다. 그, 요 이것도 힘이 없잖아요. 이렇게 이거 완전히 이게 우리가 이게 그 난지 마늘 올마늘이거든요.
예. 목이 꺾였네요. 네.
근데 다른 집에는 저쪽에 아직 파랗지요. 저기 한번 보세요. 예, 저기는 한 십 일 내지 보름 있어야 되고요.
예.
예, 우리 거는 한번 보세요. 비춰보세요. 우리 거는 자.
다 키가 작아졌어요.
아니 그거는
노랗고.
예, 노랗지요. 그거는 쫑쫑 뺀다고 부질른 것도 있고 뭐 그래서 그렇고요.
예.
그리고 이거는 완전히 노르무리하게 딱 들판에 나락이 익어가지고 누렇게 엎어진 거멜로 색깔이 노랗지요.
예. 네.
저 다른 데는 아니 새파랗다 아닙니까 저는 데.
예.
그리고 우리는요 딱 적기라고 생각합니다.
우린 또 일찍 심어서 그렇잖아요, 남들보다.
일찍 심고 이백칠십 일이고요.
예.
그리고 또 월요일날 비 온다 하니 이걸 딱, 딱 며칠을 말라가지고 묶어가 창고에 달랑달랑 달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저 뭐야, 마늘 알은 크네요.
마늘 알은요, 그 뭐 그런 대로 이거는 아니 저 안에는 괜찮은가? 마늘은요 그런 대로 되는 것 같네요.
땅이 좀 포근포근하면 좀 덜하고요.
도구가 두 개 있네요.
예.
어떤 게 더 편해요?
이 마늘 이 두께가 크면은 마늘이 크고요.
그렇네요.
예.
확 차이 나네요. 두께에 따라.
예, 이 두께가 크면은 마늘이 크고요. 이 두께가 약하면은 마늘이 작네요.
네. 어떤 도구로 마늘 캐는 게 더 편해요?
도구는요, 이게 좋았네요.
네.
이거는요, 이렇게 칼날처럼 이렇게 생겼는데도 힘이 저 제가 좀 딸리고요. 아니 그래도 막 이런 대로 이 정도로 되면은 막 크기가 양호하네요. 이 정도면은.
네.
네.
커 보이는데요?
크네. 이 정도면 뭐 농사 잘 짓네요. 그냥 보통이다, 그죠? 이 정도면.
그거는 보통이네요.
예.
큰 건 크고, 예.
큰 것도 아니고 작은 것도 아니고 그냥 이 정도면은 뭐 그냥
보통인 건 보통이고 하죠. 뭐.
양파만.
영희씨 얼마나 캤어요?
네, 원래요 마늘이 잘 됐네요.
아, 잘 됐어요. 아까는 뭐 그냥 잘 된 것도 아니고 보통도 뭐 안 된 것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랬는데요. 그리고 또 오늘 또 아들이 시간이 있어가지고요, 마늘도 캐주는 바람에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와, 원래 제일 잘 되지 싶다요.
올해 제일 잘 된 거예요?
네.
이때까지 마늘 농사하면서?
예, 이만 큰 거는요 처음인 것 같은데. 이거 뭐 양파만 하잖아요. 작은 양파.
우리 얼마나 그거 했는데요. 작년, 작년부터 해가지고 얼마나 어, 마늘을 위해서 정성을 많이 들였어요.
어, 그렇죠. 정성을 들여야 물건이 좋아집니다.
정성을 들인 보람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지금 행복해졌어요. 많이 목소리가 많이 달라졌네요.
네, 억수로 즐겁습니다.
<laughs>
그리고 일도 우리 아들이 다 해주고요. 저는 이렇게 털기만 털고요. 너무 좋네요.
네.
제품도 너무 좋고요.
네, 여러모로 좋네요.
네.
영희씨,
네.
다 끝났나요?
예, 끝났습니다.
예.
자, 이거 보세요. 이게 무름병입니다. 이게
예.
무름병이고요.
예.
여기도 보세요. 무름병.
냄새가 심해요.
예, 냄새가 심하고요. 막 썩어들어 벌레가 있죠. 구두리가 있죠. 예?
아, 구더기도 있어요?
예, 구두리가 이게 덩실 덩실덩실하고 그래요.
고자리병도 있나 보다.
막 몇 마리 보이고 이래요.
예.
이게요, 한 땅이라도요, 그 마늘을 너무 늦게 캐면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예.
여기가 이래 떡 벌어지 버려요. 이래. 그러면 이 흙이 들어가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너무 늦게 캐도 안 된답니다. 그리고 땅이 쭉 한 고랑이 이래 있어도요, 물진 땅이 있어요.
네. 네.
물진 땅에는 이런 현상이 나와요. 이렇게.
네.
예, 물은
영희씨?
예?
네.
이거요, 이거 많이는 안 나왔어요. 한번 보세요.
그 병, 병 그때,
예, 예, 하는 거 요거 뭐 맨날 이 한 고랑에서 몇 개 나오진 않았어요.
예.
한 열 개는, 예, 열 개는 안 되네요.
나머지는 다 괜찮아요? 다행이네요. 그 약 해가지고.
예, 열 개는 안 되고, 예, 요 정도밖에 안 나왔으면은 양호하네요.
예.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이거 한 고랑 캔 겁니다.
아, 여기는 그냥 말리려고 이렇게 놔둔 거예요?
예, 이거 이틀을 말라가지고, 그리고 창고 안에 이제 바람 통하는 창고 안에서 그, 저, 말라야 됩니다.
예. 예.
이렇게
이거 아까 꺾여 있는 건 왜 꺾여 있었던 거예요?
꺾여 있는 거는요, 여기가 이렇게 힘이 없잖아요.
예. 예.
이렇게.
꺾여 있던 게 이제 다 알이 작잖아요. 마늘 알이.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런 거는요, 이렇게 힘이 있잖아요.
예. 예.
그죠? 이 힘이 있는데, 근데 이게 힘이 있다고 해가지고 안, 안 넘어간다고 해서 캐지지 말고, 이래가지고요, 이래 있던 것이 바깥에서부터 노랗게 되는 거는 캘 때 됐다는 겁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안에 속에서요, 썩어 들어가는 거는 노란 거는 병이고요.
예.
바깥에서부터 이렇게 노라 해가지고 들어가는 거는요, 이거는 캘 때 됐다는 거고요.
네.
그리고 마늘 전문가님이 이야기 하시는데요, 이래 있다가 하루만 되면은요, 이게 땅땅하게 있던 게 요 수분이요, 이래 마늘로 쫙 다 내려온답니다.
네.
그리고 걱정하지 마시고, 이거 마늘이 이렇게 노랗게 되면은요, 이렇게 캐면 됩니다.
예.
바깥에서부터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
마늘은 전체적으로 잘 됐어요?
마늘이요, 그 저 우리가 농사를요 십 년 넘게 했는데 마늘 농사가요, 자세히 한번 보세요.
예. 예.
마늘 농사가요, 이 최고로 잘 된 것 같네요.
이게 진짜 큰 거죠?
예, 그게요 왕대빵이네요.
주먹만 해요.
애지간한 거, 그 마늘만 하자, 아니 양파만 하잖아요. 작은 마늘.
영희 주먹만 해요.
주먹보다는 조금 작네요.
예.
이게 이 정도면은 진짜 와. 근데 이런 게 한 개가 아니라요.
그렇죠. 여기 또 있네요.
엄청 많아요, 이게.
예.
네. 여기도 보세요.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이 두께 한번 보세요. 이 두께.
예.
이런 게 많아요. 여기도 있고, 전신은 많아요. 여기도 있고, 보세요. 천질이 있는데 뭐.
이 영희 씨 기분이 엄청 좋아졌었잖아요.
예, 예, 예. 목소리 톤이 자꾸 올라갈라 그래요, 지금. 엄청 많아요. 이거 보세요.
나중에 코끼리 마늘 캐면 코끼리 마늘 더 크겠네요.
이것도 있고. 코끼리 마늘 애지간한 보통 것만 하죠. 뭐.
예.
전신 다 커요, 다. 이렇게 보세요.
예. 다시 기분이 좋아지려고 해요.
예. 엄청.
힘들어, 이거 뭐, 마, 마늘 캐다 힘들어 죽겠다 했잖아요.
아, 그렇죠. 지금 힘이 드는데도 이거 보니까요, 일 년 농사하는 자 잘 짓는 거 구 개월 만에, 구 개월 만에 캤는 거요.
예.
힘이 들죠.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손가락도 아프고 다 아프죠.
예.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대신에 마늘은 그 일 년 먹잖아요. 일 년.
네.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